그다음 또 이제 준비된 선수가 또 항상 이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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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는 거겠죠?
네.
떨려요, 항상 이런 거 할 때마다. 한국 발음을 했을 때는 Antonio Brown.
네. 네, 맞습니다.
네, Antonio Brown이고 검색을 하면은 Antonio Brown.
괌 스타일로.
앤서니오예요?
앤서니는 뭡니까? <laughs> 너무 지나친데?
앤토니오. 선수의 정보, 대한 정보는 좀 류 씨께서 한번 해주세요. 네.
자, Antonio Brown이고요. 이천십 년에 데뷔했어요.
음.
피츠버그 스틸러스. 옛날에 하인즈 워드가 뛰었던 바로 그 팀입니다.
어, 잠깐. 하인스 워드도 포지션이?
와이드 리시버입니다.
와이드 리시버죠.
아, 그래서
피츠버그 스틸러스에 데뷔했다가 이번에 다음 시즌부터 오클랜드 레이더스로 이적합니다.
아, 이제 이적한다.
그 지금까지는 스틸러스였었네.
지금까지는 계속 스틸러스에 있다가 이번에 오클랜드 레이더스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아, 음, 어,
오클랜드 레이더스 그 연고지 때문에 좀 한동안 시끄러운 팀이었는데.
오클랜드 레이더스는 말씀하신 대로 연고지가 이천이십 년에는 라스베이거스로 옮겨집니다. 이제 베이거스 레이더스가 됩니다.
어, 어, 네.
이제 라스베이거스에는 엔에이치엘 팀과 NFL 팀이 생기게 되는 도시가 됩니다.
음,
네. 그리고 Antonio Brown 이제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하면은 구십팔, 아, 팔십팔 년생이에요.
어, 서른두 살, 음, 서른두 살이네요.
나이가 좀 있죠, 사실은. 네. 근데 사십 야드에 키가 별로 안 큰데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사십 야드 대시가 사 점 사칠 초나 나옵니다.
와.
겁나 빠릅니다. 겁나 빨라요. 네.
음,
이, 근데 이, 이 선수가 제일 제가 생각에 유명한 점이 뭐냐면은 왜 최근에 미국판 복면가왕 있잖아요. 마스크 싱어라고.
아, 네네네네.
아, 예, 알아요.
엄청 화려한 거죠.
거기 첫 회에 출연했어요.
Hippo's moving his legs like he's under thirty.
Yeah, exactly.
Take it off! I knew it! Antonio Brown from the Pittsburgh Steelers!
제가 봤을 때 운동선수 중에 가장 잘생긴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봐요.
아,
아, 또 끼도 있고 잘생겼구만.
네, 생긴 거 정말 잘생겼어요. 네.
아, 약간 저는 지금 좀 레게 쪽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레게가 아닌가 보네요, 이쪽은.
약간 치아가 진짜 진짜 새하얗고 그 미소가 정말 잘생겨서 뭐
음,
어.
인종별로 좀 구분을 한다면 흑인 운동선수 중에 가장 잘생긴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 생각을 해요.
어, 인기도 짱 많겠네.
인기도 많아요. 네.
음, 또 플레이도 잘하고.
플레이도 잘해요.
음, 어우,
아, 이가 진짜 하얗네.
진짜 이가 엄청나죠.
어, 이게 되게 후- 아, 이게 너무 멋있다, 이 사진.
네, 이 사진, 이 헤어스타일이 정말 멋있어요.
Well, it's a challenge. You know, it was a challenge being able to stay on beat, but it was exciting.
Ladies, ladies, I mean, how handsome is this guy? You got to see him without his helmet more often, right? Mister Handsome. Oh, oh, don't do it to him.
Oh my God.
Don't do it to him. Wow.
그리고 아까 이 말씀드렸던 타입으로 비유하자면 슬롯 리시버 쪽에 가깝습니다.
슬롯 리시버.
슬롯.
슬롯 리시버 쪽에 가깝습니다. 지금 오늘 준비한 두 선수가 지금 엔에프엘에서 최고의 와이드 리시버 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Because the safety's going to cheat again.
Roethlisberger goes the other way to the end zone. It is caught. Safety wasn't going to get over there with the, with the distance that they had to go. Ward is in good position. He gets the right arm in there to try and strip it out. Four. Quickly gets it out, and there goes A B.
Wow. To do the rest. It's not a deep right. It's just a simple throw it and get it in my hands, and now I'm gonna go make a play. He missed work on Monday.
Nasty, tough football.
So they are second and four. Ben dancing, waiting, throwing, and the catch is made by Brown. Touchdown.
Because Ben Roethlisberger was able to buy so much time, double move, no problem. There he goes. Right over the top. Really pretty good coverage. Just a brilliant.
플레이를 제가 많이 봤는데 이 선수는 터치다운 하고 나서의 모션을 기대하게 되네.
아, 맞아요.
네.
모션이 상당히 많죠.
아, 이런 아, 방금
열광하게 하는 어떤
약간 디안드레 홉킨스랑 비교를 하면 약간 공룡으로 비교하자면 디안드레 홉킨스가 티라노사우루스라면 Antonio Brown 약간 벨로시랩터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빠르고 날차 날, 날렵하고 네.
빠르고 좀 키는 작지만. 네.
저희가 오늘 했던 포지션 와이드 리시버에 대해서 좀 한 줄 평 좀 남겨야겠죠 또?
음, 네.
와이드 리시버의 어떤 봤던 느낌과 소감.
저는 와이드 리시버는 석궁.
석궁?
음, 석궁. 엄청난 파괴력과 스피드로 슝 날아가서 공을 잡는.
음.
전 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라면의 스프 이렇게 판단하고 싶네요.
라면 결국에 그냥 결, 결과물이라는 거겠죠.
그렇죠.
결과물.
네.
가장 맛을 내주는.
네.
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와이드 리시버는 쇼다. 열광하게 한다. 사람은 쇼를 보면 열광하잖아요. 감사의 말씀 좀 올리면서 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